오늘의 영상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광고하자면 BingX에서 대회를 열었습니다. 소소하게 용돈 벌어갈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대회를 많이 구상 중에 있으니까 많은 참여를 해주시면 다음부터는 더더욱 상금이 늘어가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풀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타겟 구간인 육십구 점 몇 케이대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상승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육십칠 점 삼 케이의 포지션 들어갔고 육십구 점 사 케이 부근에서 포지션에 익절했습니다. 아무래도 칠십 케이 구간이 있는 매물대는 상당히 두꺼운 매물대이고 저항도 저항이며 매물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뚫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형식으로의 움직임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매물대를 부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고점으로 따지면 최저점 익절이긴 한데요. 뭐 이렇게 질질질 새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한 구간에서 익절을 했다고 생각했고, 만약에 떨어지면은 그 다음 파동을 생각해서 더 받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떨어지지 않아서 일단은 포지션 자체는 보류 중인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포지션을 잡고 익절을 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이제 교차 레버리지의 교차 포지션이기 때문에 대략 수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랑 아닌 자랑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단기 시나리오 같이 보도록 하죠. 일단 제가 어제 생각한 부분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를 사실 어떻게 보느냐가 굉장히 어려운 포인트였던 것 같은데요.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A, B, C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진짜 애매한 구간이 여기서 나오긴 했는데 현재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보아하면 그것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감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진짜 애매한 구간이죠. 칠십 케이 매물대가 두꺼운 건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가 상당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미체결 약정으로 보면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번째 타겟인 칠십일 케이대 그리고 칠십이 케이 이 사이를 한번은 이렇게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무빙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거기서 매수가 힘을 더 받는다, 더 올라가려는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뭐 일, 이, 삼, 사, 오로 더 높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impulse가 나오겠죠. 근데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그렇진 않을 것 같고, 왜냐하면 일 번 시나리오에 대한 얘기인데 일, 이, 삼, 사, 오로 이게 오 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삼 파가 굉장히 길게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일 파도 굉장히 짧게 나왔기 때문에 오 파도 그렇게 길게 나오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세 가지 고점이 있는데 일 파의 크기만큼 오 파가 나온다 라는 그러한 생각인데 고점 구간이 약 칠십 점 이 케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잠깐 보고 왔죠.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 가능성을 첫 번째 열어둬야 되고, 두 번째는 피보나치를 활용해 보는 것인데 칠십이 케이 정도 구간, 그러니까 이전 고점 구간이 저항 구간대, 그리고 피보나치 겹치는 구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오른다면 일단 지금 구간을 뚫어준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칠십일 케이 중반대에서 후반대 구간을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나 장기적으로 보나 고점이 나오기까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여기서 횡보가 조금 더 이어질 수는 있어도 그렇게 오랫동안 걸리진 않을 것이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상승이 나오면서 이 고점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지금 이러한 모든 무빙은 결국에는 롱과 숏의 힘싸움인데 이 힘싸움 안에는 매물대를 먹고 먹히는 그러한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이고 그 내재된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를 제가 좀 이따 유료 지표 해석에서 더 보여드릴 거긴 한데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육십팔 케이 중반대 이렇게 매물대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위로는 칠십 케이부터 조금 두껍게 있고 칠십 점 오 케이, 칠십일 케이 그리고 칠십이 케이의 매물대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찌르기 상승을 통해서 이런 매물대를 먼저 먹어놓고 난 다음에 잠시 떨어졌다가 그리고 다시 이 구간을 이제 쉽게 뚫겠죠. 그럼 또 매물대 있는 구간을 뚫고 가면서 이제 칠십일 케이 근처로 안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확장형으로 diagonal 나오면서 하락이 나온다. 이게 가장 현재로서는 올바른 시나리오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면 하락일 가능성은 없냐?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일, 이, 삼, 사, 오 diagonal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떨어진다? 그러면 조정파동 에이비씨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역시 전체 시나리오를 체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볼 시나리오는 일 번 시나리오인데 제가 이 일 번 시나리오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렸죠. 일, 이, 삼, 사, 오로 impulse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관점입니다. 저는 이게 가능성이 현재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는 게 파동의 형성을 봤을 때도 기간적으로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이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사, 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조정의 깊이도 적절하고 파동의 형성도 피보나치 되돌림을 확인을 해보며 영 점 이삼육에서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 파는 깊게 조정이 잘 안 나오고 정말 깊게 조정이 나와야 영 점 오 라인까지 오기 때문에 이 상승 파동이 마지막 오 파로 가는 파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오 파가 잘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오 파가 마무리 단계에 돌입하기 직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이, 일, 이, 삼, 사, 오로 impulse가 끝나고 A, B, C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B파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사실 확장 플랫이라고 생각을 하면 A, B, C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게 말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나 이 구간, 이 결국에는 육십구 점 팔 케이 구간에서 칠십 점 오 케이 구간 여기를 넘어서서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확장 플랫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올바르고, 확장 플랫이 아니라면 결국에는 더 상승이 나오다가 diagonal 만들고 에이비씨로 가는 게 훨씬 더 맞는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하락이 나오준다면 아 이거 에이비씨 이렇게 나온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중립 시나리오입니다. 이 중립 시나리오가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일 번 시나리오와 더불어서 상당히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인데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로 확장형으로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하락이 크게 나온다 라고 보는 그러한 입장인데, 이 확장을 생각했을 때 고점이 칠십이 케이 근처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피보나치랑 오파 형성 끝이랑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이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하락 시나리오가 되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 번 시나리오와 동일한 어떤 반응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게 뭔 말이냐면 지금 이 파동이 이제 A, B, C로 해서 일, 이, 삼, 사, 오로 마감이 된다. 혹은 A, B, C로 해서 일, 이, 삼, 사, 오로 마감이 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 파동이 길게 이제 A, B, C로 나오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A, B, C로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로 끝나고 이게 A, B 확장 플랫 C로 일, 이, 삼, 사, 오로 끝난다 라고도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려면 지금 구간에서 저항을 맞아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십 점 오 케이 구간을 완전히 뚫고 올라가는 게 아닌 이상 그 구간에서 저항을 완벽하게 맞고 내려간다면 그때서는 그 가능성을 높여볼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생각하면 그걸 함부로 얘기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저항을 어떻게 맞는지 그리고 하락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칠십 점 오 케이를 뚫게 되면 그 확장 플랫의 가능성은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하락 시나리오가 무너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표도 살펴보고 가죠. 오늘은 매물대가 정말 중요합니다. 변화도 상당히 많이 있었고요. 매물대가 많이 먹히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육십구 케이 후반대쯤에서 매물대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매물대가 체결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칠십 케이에 있던 매물대는 이 상승으로 인해서 무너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로 유의미한 매물대는 칠십일 케이와 칠십이 케이 있고요. 밑으로 유의미한 매물대는 육십구 점 사 케이와 육십팔 점 육 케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맥스 차트 보시죠. 이 밑에 지지 매물대가 쫙 나왔었는데 지금은 또다시 매물대가 위아래로 다 사라진 모습입니다. 이 매물대가 사라졌다라는 것은 변동성이 암시된다라는 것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고 오늘 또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과 하락이 나왔을 때 그 이후에 무빙이 어떻게 나오고 또 매물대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본 다음에 어디 구간을 훑고 갈 것인지 어느 구간에 매물대를 체결할 것인지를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입니다. 현물 차트 또한 칠십 케이에 있던 매물대가 체결이 되면서 사라졌습니다. 위로는 칠십 점 오 케이, 칠십일 케이, 칠십일 점 오 케이 그리고 칠십이 케이 촘촘하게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으로는 현재 매물대 구간이 조금 비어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교차 검증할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승이 이어지면서 얼마나 많은 매물대를 체결을 했을까요? 일단 지금 구간대부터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백 비트 체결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도 오백 비트 체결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삼백 비트, 이백 비트, 이백 비트, 삼백 비트, 사백 비트, 사백 비트 윗구간에서 상당히 많은 매물대 체결이 있다는 것을 지금 확인할 수 있고 그 밑으로도 여전히 백 비트, 백칠십 비트, 백팔십 비트, 오백 비트, 백이십 비트, 백구십 비트. 그리고 현재로 좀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 넘어와서 이 밑구간, 이 칠십 케이 구간에서 이제 삼백 비트, 삼백 비트, 삼백 비트, 그리고 백 비트, 백오십 비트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매물대 체결이 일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매물이 있던 구간을 이런 식으로 찌르는 상승을 만들면서 매물대 구간을 녹이고 있습니다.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난 다음에 올라가든지 아니면 숏이 그 반대로 물량을 바탕으로 끌고 내려가든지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위에서 이렇게 횡보 구간이 계속 이어지면 대부분 매물대 구간을 먹고 상승으로 더 올라간다 라고 보는 게 일반적일 것 같습니다. 비트맥스도 함께 교차 검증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만 달러가 매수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백만 달러, 백만 달러 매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천만 달러 매도도 확인이 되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큰 물량이 매수 매도 되는 모습을 크게 볼 수는 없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뭐 사백만 달러, 백만 달러 이런 거는 많고 여기 밑에도 사백만 달러 매수가 있죠. 그리고 현재에서도 삼백만 달러 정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비트맥스는 뭔가 가격을 움직이는 주체도 아니고 그리고 매수 매도의 체결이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고 있다. 지금 바이낸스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이 매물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봉상으로 봤을 때 정말 예쁘게 차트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일 파 나오고 이 파 나오고 삼 파, 사 파, 오 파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이 큰 어떤 지지 영역이 있는 구간에서 결국에는 뚫고 지지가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됐다라는 것이죠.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지거나 아니면 횡보가 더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뭐 여러 가능성을 제시를 해줘야겠지만 어쨌든 간에 결국에는 상승으로의 흐름이 더 유리하고 볼륨도 많이 터지고 매물 체결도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킹피셔 청산맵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전히 밑에 상당히 많은 청산 물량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십팔 케이부터 이제 육십육 케이까지 청산 물량이 전체 거래소에서 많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장에 이제 육십구 점 사 케이에서 육십구 케이까지만 가도 청산 물량이 꽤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전히 위로는 청산 물량이 많이 쌓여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청산 물량을 해소할 게 없기는 한데요. 미체결 약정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없는 무언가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동성 맵 확인해 봐야겠죠. 이 위에 상당히 많은 유동성 구간이 걸려 있습니다. 특히 이제 칠십 점 일 케이부터 칠십 점 오 케이까지 상당히 많은 유동성 구간이 몰려 있다라는 거 체크해 볼 수 있고요. 크게 봤을 때는 지금 구간을 지나면 사실 매물대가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고 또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이 칠십일 점 육 케이부터 이제 칠십삼 점 이 케이까지 있는 상당히 높은 청산 물량과 유동성 물량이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 구간까지 도달하는지 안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당장 눈앞에 있는 이 매물대 구간은 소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매물대 구간만 소화하고 내려갔을 때는 플랫의 가능성이나 에이비씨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대응을 조금 다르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역에서의 움직임 그리고 상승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고 나스닥 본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브이디 파이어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의미한 변화가 있죠. 칠십 케이에 있던 이 삼천만 달러짜리 매물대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약 천만 달러 정도 남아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위로 칠십일 케이에 이천만 달러 정도, 그리고 칠십이 케이에 삼천만 달러 매물대가 다시 쌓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 케이 매물대는 이제 거의 뚫렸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밑으로는 여전히 유의미한 매물대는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밑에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매수가 쭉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 다만 십 달러부터 백 달러까지 시장가 매도는 쭉 떨어지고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나머지는 다 상승으로 이어가고 있고 오더수도 상당히 많이 늘고 있다 라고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지금 포인트가 되는 구간은 역시 지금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에이비씨라든지 여기서 하락이 나오기 위해서는 지금 구간을 지켜주면서 하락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딥하게 나온다면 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에이비씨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근데 지금 구간을 여기서 이제 칠십 점 오 케이 구간까지 이렇게 쭉 올려버린다면 아, 이건 확장이나 에이비씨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결론적으로는 조금 더 높은 구간, 그러니까 칠십일 케이 중반대부터 칠십이 케이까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파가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고 난 다음에 에이비씨가 나오는 게 정석적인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파가 나올 수도 있다. 어쨌든 오늘 본장이 어떻게 진행하는지 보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고, 그에 맞게 둘 중 하나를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